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 별내동 근생 빌딩에 나왔습니다. 대로변에 접한 가시성이 우수한 근린 시설인데요. 토지는 176평, 건물은 427평, 감정가격은 48억 5천 9백만 원입니다. 시세 및 매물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은 지하 1층부터 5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도는 전부 근생시설이며 1층은 피트니스, 2, 3층은 골프 연습장, 4, 5층은 사무실로 영업 중입니다. 주위는 상업용 빌딩들이 위치하고 있으며 남측으로는 대단지 아파트가 존재합니다. 동측 6차선 대로변과 서측 8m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건물 보존 등기일이 2013년인 점을 고려하면 건물 상태도 매우 우수합니다. 취득 후 지가 상승 혜택 및 높은 임대 수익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에 등재된 사업자가 다수 존재합니다. 점유자들의 대항력 여부와 배당 순위를 안전하게 분석해서 안전한 명도계획 수립 후 입찰 참여해야겠습니다. 세종포천고속도로 남별내 IC 활용이 우수한 가치 있는 근생 빌딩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 의뢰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남양주시 별내동 근린시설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